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히어로TV의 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제가 코로나 관계로 목소리 자체가 안 나왔고, 이제 어제 저녁부터 이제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야지 드려야지 했는데, 그래도 그나마 새해 1월 1일, 음력 1월 1일, 우리나라의 설날이죠. 설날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브이스타 유니버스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서 같이 열어볼 수 있는 기회가 와서 너무나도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브이스타 유니버스 같이 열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브이스타 유니버스가 나온 지도 좀 됐죠. 이제 3주차가 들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요즘 포켓몬 카드는 여러분들이 찾아오시는 분 수만 보더라도 저도 느껴져요. 이제 좀 많이 시들시들해졌습니다, 인기가. 그래서 어디를 가든 이 브이스타 유니버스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예, 문구점에 갔더니 그냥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가지고 왔고요. 오늘 이게 아시다시피 하이 클래스 팩입니다. 예전에 하이 클래스 팩 하면 생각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예, 샤이니스타 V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샤이니스타 V가 그렇게 인기를 많이 끌었었는데, 그 인기와 더불어 브이스타 유니버스는 어떤 좋은 점이 있길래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일까? 그리고 왜 하이 클래스 팩이라고 얘기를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팩을 열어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브이스타 유니버스의 앞부분에는 매우 귀여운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이 팩에서 보면 이제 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모부기, 포차나. 이게 빨리빨리 그냥 넘길게요. 이 브이스타 유니버스도 하이 클래스 팩이다 보니까 한 팩에는 총 V, VMAX, V스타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무조건 들어있습니다. 짠! 마지막으로. 그리고 항상 하이 클래스 팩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미러 카드 또는 이렇게 홀로 카드가, 새로운 홀로 카드가 들어있죠. 제가 아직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 목소리나 이런 거를 네, 아르세우스 V스타 나와줬습니다. 이런 것들이 조금 원활하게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팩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미끄래곤이라든지 스이쿤 이런 여러 가지의 우리 환상의 포켓몬, 전설의 포켓몬들이죠. 그래서 아르세우스, 루기아, 그리고 조로아크까지 우리가 환상 전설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V스타 이후에 나온 팩이라고 팩들을 모아놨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SAR이죠. SAR을 뽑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게 수집가 컬렉터 분들의 이야기이긴 하는데, 그렇더라도 많은 카드들을 한 번에 다 모아놓으면 좋죠. 네, 좋은 거를, 레쿠자 VMAX가 나왔네요. 많이 모아두는 것도 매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한 팩에는 총 10장이 들어있고요. 한 박스는 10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총 한 박스에는 몇 장이 들어있는 걸까요? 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100장이 들어있습니다. 네, 100장이 들어있죠. 미라몽, 마그마번, 스램베레심 축복말. 새해는 이제 음력으로도 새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신비록 V가 나와줬네요. 많은 분들이 음력이 되면 어떤 거를 보나요? 네, 음력 새해를 위해서 토종비결 이런 것들 많이 보시는데 여러분들 혹은 여러분들의 부모님 토종비결 많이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늘같이 일요일이 설날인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이제 교회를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있으시다 보니까 자, 그런 분들은 점이나 이런 걸 잘 안 믿으시겠죠. 그래서 말씀으로 충만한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고스트지령, 잎새 숨기 판초. 와, 자시안 V가 나와줬는데 뒤에 하나가 더 있어요. 헉, 빛나고 있어요. 찬란한 무한 다이노가 나와줬어요. 우와, 너무 놀랍다. 이거는. 너무 놀라. 이거 넣어야 되겠죠? 제가 이거 투명 그 쉴드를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샀어요. 그래서 투명 쉴드가 아닌, 얘가 이제 투명 쉴드가 아닌 걸로 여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찬란하니까 찬란하게 넣어줘야 되겠죠. 짠, 넣고 여기에다가도 찬란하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할게요. 네, 찬란한 무한 다이노. 너무 급 나누기 한 거 아닌지 싶긴 한데 그래도 급 나누기 한 건 아니니까 보도록 하시고요. <laughs> 자, 다음에 SAR은 뭐가 나올지, SAR은 뭐가 나올지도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V가 나온 다음에 뒤에 뭐가 들어있으면 무조건 뭐 하나가 더 있군요. <laughs> 라티오스, 팬텀, 너의 부채. 예. 얘 처음 아니구나. 얘는 <laughs> 브리문 VMAX가 나와줬네요. VMAX도 있고 V스타도 있고 V도 있고, 예, SAR도 있는 그런 하이 클래스 팩입니다. 이제 소장용으로 한 상자 더 사놓긴 해야 되는데, 네, 한 상자 더 사놔야 되겠죠. 한 상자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한 상자만 샀는데, 곧 한상자를 사러 또 이제 몸이 회복되는 대로 가야 되겠죠. 어? 봐요. V가 있는데 뒤에 또 하나가 있잖아요. 그쵸? 뭐가 있을까요? 오, 폭슬라이 AR이 있습니다. SAR은 아니고 AR이 있습니다. 예, 특별 일러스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것도 한 쉴드에는 넣어놔야 되겠죠. S는 아니다 보니까 그냥 하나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들은 다 있어요, 제가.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SR이라든지 ASR 그리고 찬란한 이 정도 카드들에만 저렇게 특별 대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 업무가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매우 바쁠 거라는 예상. 오, 너무 이쁘네요. 이거는 바쁠 거라는 예상과 함께 일주일에 한 번 최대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괴눈문 뒤에 또 뭐가 있습니다. 지금 뭐가 있습니다. 자, 짠! 오, 라티아스가 있네요. 라티아스 AR입니다. 얘는 AR, 라티아스 AR. 이제 세 팩이 남았네요. 거의 한 팩당 1분씩 여나봐요. 7분이 지났습니다, 벌써. 네. 라티아스가 여기 주인공인가요? 왜 이렇게 라티아스가 많이 나와? 해골몽, 큐아링, 던지 데미지, 비버통, 동탁군. 아우, 오, 빛나는 것 봐. 되게 이쁘게 돼 있다, 얘는. 그쵸? 예, 브리문 VMAX가 또, 오, 얘는 일러스트가 다르죠? 그쵸? 보세요. 두 개가 브리뭄이에요. 서로 다르죠? 예. 왜 다를까요? 뒤에 있는 VMAX는 SAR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세요. SAR. 그렇죠? SAR이 <laughs> 나와줬어요. <laughs> 저 기뻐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 지금 아직까지 코로나가 완치된 것 같진 않아요. 오늘 아침에도 했더니 양성이 나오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두 팩이 남았는데요. 이제 브리몸 VMAX를 끝으로 이제는 조금 클래스가 높은 거는 좀 안 나올 것 같긴 하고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자, 찌리리공, 고스트, 귀뚫토크, 금랑, 북산매, 보스의 지령, 야느와르몽, 조로아크, 뒤에 또 뭐 또 있네요, 얘. 얘는 SR 같아요. 그냥 SR. SR. 빛나죠? 기본 에너지 SR이네? 기본 에너지는 SR이 나와준 적이 없는데 거의 무슬 아닌가요? <laughs> 네, 무슬. 그래도 얘도 기분 나쁘지 않게 넣어주긴 해야 되겠다. 오!
와, 가로줄이 없는 SR이네. 그래도 보통 우리 SR들 가로줄이 있었는데 우리 가로줄이 없는 SR이네요. 자, 이제 마지막 팩이죠. 자, 마지막 팩. 마지막 팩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딱 10분을 채울까요? 아마? <laughs> 그럴 것 같네요. 황돌, 하늘의 봉인서, 토대부기, 네오라이트, 스트린더 이렇게 해서 스트린더까지 AR까지 해서 모두 열어봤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브이스타 유니버스는 제가 보기에는 샤이니스타 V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하이 클래스 팩은 아닌 것 같습니다. VMAX 클라이맥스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한 거잖아요. AR과 SAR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들은 이제 고전팩부터 시작이 돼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매우 중요한 하이 클래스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샤이니스타 V에서 나오는 흑자몽, 그리고 SSR이라고 하는 샤이니스타 슈퍼 레어, 그리고 샤이니 슈퍼 레어죠. 그리고 우리가 VMAX 클라이맥스에서는 보통 울트라 레어들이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흑색에 금색으로 되어 있는 울트라 레어들, 그런 것들에 비해서는 매우 좋은 카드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 또한 하이 클래스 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좋은 카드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오랜만에 하이 클래스 팩을 열어봤는데 정말 좋은 것들이 나와줘서 저도 기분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동안에 제가 영상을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꼭 올릴게요. 그리고 그때마다 놀러와 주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280여 분, 네, 우리 구독자님 작년 한 해도 감사했었고, 예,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